안녕하세요. 샤베리 순이에요. 저번 시간에는 직설적인 이야기를 부드럽게 말할 때 쓰는 일본어의 표현 と思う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근데 사실은 저번 시간 마지막에 살짝 이야기한 것처럼 직설적인 이야기를 부드럽게 이야기할 때 쓰는 일본어의 표현은 と思う 말고도 또 있는데, 오늘은 일본어에서는 또 어떤 표현으로 직설적인 이야기를 커브로 부드럽게 말하는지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의 일본어 표현, 돌직구를 커브로 직설적인 이야기를 부드럽게 이야기할 때 쓰는 표현은 도대체 뭔가? 인데 그 표현은 바로 이 気がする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 気がする의 기가 느껴진다, 뭐 기운이 느껴진다, 뭐 그럴 때 쓰는 기라서, 그래서 気がする를 살짝 직역을 해보면 뭐 어떤 느낌이 든다, 뭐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 맛없는 걸 먹었을 때 와, 이거 맛없다, 이런 말을 어떤 느낌이 든다, 気がする로 표현을 하면 좀 맛없는 느낌이 든다, 뭐 이런 느낌이 되는데 어때요? 확실히 그 돌직구를 커브로 부드럽게 말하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 어떤 느낌이 든다라는 일본어의 표현 気がする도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말하고 싶은 말의 기본형만 알면 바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맞아요. 이것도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말하고 싶은 단어 뒤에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바로 한번 해보면 아까 살짝 했던 말, 뭔가 맛없는 걸 먹었을 때 하, 이거 맛없다, これおいしくない, 이런 말을 気がする로 좀 부드럽게 말하고 싶으면 그냥 뒤에다가 気がする만 갖다 붙여서 これおいしくない気がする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럼 하는 김에 저번 시간에 と思う로 부드럽게 표현했던 말들을 이번에는 전부 다 気がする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은데, 먼저 일본 아이돌 이야기했을 때 나왔던 말, 일본 아이돌 뭔가 노래 잘 못한다, 日本のアイドルなんか歌がうまくない. 이걸 저번 시간에는 뒤에다가 と思う만 붙여가지고 부드럽게 표현을 했는데, 이번에는 뒤에다가 と思う 말고 気がする를 붙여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日本のアイドルなんか歌がうまくない気がする 이렇게 되는데, 이때 의미는 일본 아이돌 뭔가 노래를 잘 못하는 느낌이 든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일본 영화 이야기했을 때 나왔던 말, 뭔가 일본 영화는 재미없다, なんか日本の映画は面白くない. 이것도 이번에는 と思う 말고 気がする를 뒤에다가 붙여서 なんか日本の映画面白くない気がする 이렇게 부드럽게 한번 이야기해 보면 뭔가 일본 영화가 재미없는 느낌이 든다 이런 말이 돼서 살짝 부드러운 그런 뉘앙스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잘생긴 남자를 보고 했던 말. 와, 잘생겼다. 우와, イケメンだ. 이걸 좀 덜 직설적으로 말하고 싶을 때 저번 시간에는 と思う를 뒤에다가 붙여서 와, イケメンだと思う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と思う 말고 気がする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으니까 이번에는 気がする를 뒤에다가 붙여서 와, イケメンだ気がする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일본어에서는 이렇게 얘기는 안 해요. 헐, 선생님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사실은 제가 아까 気がする 설명드릴 때 살짝 떡밥을 좀 뿌리긴 했는데 이 어떤 느낌이 든다라는 일본어의 표현 気がする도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말하고 싶은 말의 기본형만 알면 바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제가 기본적으로 라는 말을 집어넣은 이유가 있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気がする 같은 경우에는 と思う랑은 좀 다르게 모든 일본어 단어 뒤에다가 그냥 갖다 붙이는 건 아니고요. 그 살짝 형태를 좀 바꿔줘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방금 나왔던 그 잘생겼다, イケメンだ 같이 그 다로 끝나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気がする를 뒤에다가 붙일 때 이 끝에 있는 어미 다 부분을 나로 바꾸고 気がする를 붙여요. 근데 그 이유는 생각보다 간단한데 그 예전에 제가 시원한 맥주 이야기할 때 시원한 맥주 이렇게 명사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우리나라 말로 치면 뭐 관형사 같은 애들인데 아무튼 요럴 때 일본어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이로 끝나는 형용사나 뭐 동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이어서 이야기를 하면 됐었죠. 그래서 시원한 맥주 같은 경우에는 시원하다, 冷たい랑 맥주, ビール를 그대로 그냥 이어서 冷たいビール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아니면 그 차가워졌다, 冷えてる 라는 동사랑 맥주, ビール를 그대로 이어서 冷えてるビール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데 다로 끝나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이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다 형용사의 끝에 있는 어미 다를 나로 바꾼 다음에 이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상한 사람 이런 말을 일본어에서는 이상하다 変だ랑 사람 人를 그대로 이어서 変な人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だ를 な로 바꾸고 人를 이어서 変な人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혹시 다들 기억나실까요? 혹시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한번 다시 복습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아까 이야기로 돌아와서 잘생겼다 イケメンだ를 気がする를 붙여서 좀 부드럽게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이 경우도 시원한 맥주랑 완전 똑같아요. 왜냐? 잘 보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気がする의 이 気라는 부분이 기운, 뭐 느낌이라는 그 명사니까. 그리고 이게 그냥 느낌이 아니고 앞에 イケメンだ가 와가지고 뭔가 그 잘생긴 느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니까 여기 있는 イケメンだ의 だ 부분이 な로 바뀐 다음에 気がする가 붙는 거죠. 그래서 잘생긴 느낌이 든다 이렇게 되는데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저번에 배운 내용도 좀 복습도 할 겸 확실하게 체크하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気がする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커브로 이야기를 할 때는 이 だ로 끝나는 형용사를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조금만 더 연습을 해보면 와 예쁘다, 와 綺麗다 이걸 気がする로 조금 부드럽게 표현을 해본다면 그냥 気がする만 갖다 붙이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だ를 な로 바꿔서 와 綺麗な気がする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고요. 그리고 좀 신기하다, ちょっと不思議다 이런 말도 気がする를 이용해서 조금 부드럽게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여기 뒤에 있는 だ를 な로 바꾼 다음에 気がする를 붙여서 ちょっと不思議な気がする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뭔가 비싼 걸 보고 와 이거 비싸다, 와 これ高い 이거를 気がする로 또 부드럽게 표현을 하고 싶다면 이거는 だ가 없는데? 네, 그러면 그냥 뒤에다가 그대로 갖다 붙여서 ちょっと高い気がする 이렇게 말하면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무튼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떤 말을 직설적으로 안 하고 부드럽게 커브로 이야기하고 싶을 때 쓰는 일본어 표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배운 표현은 이 気がする라는 표현이었죠. 솔직히 그 어떤 말을 부드럽게 이야기한다는 뉘앙스적으로는 と思う랑 똑같다고 봐도 되는데, 근데 이 と思う랑은 다르게 모든 단어 뒤에다가 그냥 갖다 붙이는 느낌은 아니었죠. 그래서 と思う보다는 조금 귀찮은 뭐 그런 표현일 수는 있는데, 근데 여기서 하나, 실제로 여러분이 지금 바로 일본어로 어떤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둘 중에 어떤 표현으로 이야기를 해야 될지 뭐 그런 게 고민되는 상황이라면 솔직히 어떤 말을 할 때 문법적으로 생각이 많은 건 별로 안 좋은 습관이에요. 왜냐? 예를 들어서 아까 그 잘생겼다라는 말을 뭐 잘생긴 것 같다, 뭐 잘생긴 느낌이 든다, 이렇게 좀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고 싶을 때 이걸 気がする로 지금 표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 이 잘생겼다라는 말이 일본어로 イケメンだ인데 気がする라는 표현은 그 だ로 끝나는 형용사 같은 경우에 바로 갖다 붙이는 게 아니고 이 だ를 な로 바꾸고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イケメンな気がする. 오케이. 이렇게 문법적인 것들을 생각해서 말한다면 당연히 생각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말이 바로 안 튀어나오고요. 그리고 이 말할 때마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니까 조금만 말해도 이 상당히 피곤해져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실제로 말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바로바로 쓸 수 있는 그런 말들로 이야기를 하는 게 중요한데, 혹시 아직 気がする가 좀 덜 익숙한 상황인데 뭔가 좀 부드럽게 커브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면 그냥 아무 단어 뒤에다가 그냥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되는 と思う로 부담 없이 이야기를 하는 게 더 좋겠죠. 물론 이게 실제 상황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연습을 하는 상황이라면 と思う로 이야기해본 것들을 뭐 気がする로도 한번 이야기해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 気がする라는 표현에 익숙해지는 것도 좋겠지만요. 아무튼 오늘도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러면 다음 레슨 때까지 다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